안녕하세요. 금융닥터 콩이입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초기 비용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예비 대표님들을 위해 대출 없이 창업 도전하실 수 있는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창업 시 필요한 모든 제품 및 인테리어 등 고객이 직접 선정, 비용은 업체에서 일시불로 결제하여 납품하며 예비 대표님들은 분납하는 합리적인 신금융상품입니다. 원하는 제품의 가격 100% 신청 가능하며 보증금 부담이 없고 대출로 등재가 되지 않아 기업 및 개인 신용 하락이 없습니다. 추후 금융사 정부 지원 정책자금 신청 시 신용저하로 인한 불이익이 없고 렌탈 할부금은 경비공제 100% 가능합니다. 그리고 렌탈 종료 후 소유권이 이전되는 무상양도형 렌탈 방식입니다. 창업을 준비 중인데 신용이 좋지 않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공동계약자가 있다면 문제 없습니다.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대표님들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더보기란으로 신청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